안녕하세요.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 저는 청춘합창단 송년회에 다녀왔습니다. 올해는 어느 해보다도 더욱 뜻깊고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 수많은 연주와 함께 특히 6.25 참전국 순회 연주의 첫 시작으로 투르키예와 그리스를 방문하며 은혜를 잊지 않는 대한민국의 마음을 세계에 전한 그야말로 숨가쁘게 달려온 시간이었습니다. 그런 만큼 송년회에 모인 단원들의 얼굴에는 피곤함보다는 밝음과 뿌듯함 그리고 자부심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행사는 일부에서 윤학수 단장님의 따뜻한 인사 말씀과 단원 및 내분 소개로 문을 열었고, 이어진 2부에서는 단원들 스스로가 꾸미는 음악회가 펼쳐졌는데요. 웃음과 감동이 어우러진 참으로 훈훈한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다가오는 2026년도에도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시니어 합창단으로서의 사명감을 안고 정기 연주회와 참전국 순회 연주를 통해 은혜를 잊지 않는 대한민국의 정신을 알리고 국민 여러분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청춘은 지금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는 내일을 향해 계속 울려 퍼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청춘합창단 송년회 오셨는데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우리 청춘합창단에 대해서 응원 메시지 한번 전해주시죠.
아, 예. 제가 염원하는 바는 꿈꾸시는 대로 평양 공연 화이팅입니다. 윈드차임 차임 화이팅!
터드콜 윈드 차임벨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70여 년 전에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줬다는 건 그게 가슴에 사무치면서 우리가 결국 끝까지 일은 해야 되겠다는 자신감이 더 생기고 사명감이 더 생기더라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더 앞으로 해줘야 되겠다. 우리가 더 깊이 있는 청춘합창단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올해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도는 지금 계획은 그렇습니다. 에티오피아가 우선입니다. 그 다음에 남아프리카 공화국 두 군데를 우선으로 하고, 만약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못 가면 좀 계획을 바꾸겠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하고 오는 길에 인도나 태국이나 한 나라를 더 들려서 이렇게 오는 계획으로 잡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프지 않고 이 행사를 성공적으로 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내년도에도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셔서 모든 사람이 다 아프리카를 섭렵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청춘합창단을 위해서 가장 따뜻한 마음씨를 보내주신 배인자 선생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제가 사실 허리하고 다리가 좀 안 좋거든요. 그런데도 화요일 날은 하나도 안 아파요. 저는 아우님들한테 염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감히 큰 상을 제게 주셔서 우리 아우님들 사랑합니다. 눈에 덮인 긴 겨울밤 못 잊어 못 잊어.
남자의 자격 청춘합창단이 2025년도 숨가쁘게 달려왔지 않습니까? 그 선두에서 선장 역할을 해주셨는데 감회가 있을 것 같아요.
감회를 생각하면 눈물 나죠. 매년 이 역사를 쓰고 새로운 기록을 해나가는 이 과정 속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다시 한번 느끼고요. 오늘 이 아침에도 또 그런 걸 느꼈습니다. 내년에 이제 더 큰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에 만족하지 않고 내년에 또 더 큰 일을 해나갈 수 위해서 우리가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합니다.
내년도 아주 큰 꿈이 있지 않습니까? 또 참전국을 돌게 드릴 텐데 건강 지켜주시고 리더십을 강력하게 발휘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청춘합창단 한번 화이팅 하겠습니다. 청춘합창단 화이팅!
화이팅! 작년도 한번 왔었는데요. 작년보다 희망이 많이 느껴집니다. 내년에 열심히 해서 더 고보다는 조금 더 보탬이 되는 노력하나마 보태보겠습니다. 항상 뒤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용수 형님 사모님. 문자정 사모님 됩니까?
브라보!
Andiamo mio bene andiamo, le pene a ristorar, ogni innocente amor. Signor pietà, Signor pietà, Signor pietà, Signor pietà.
사랑해 내 품에 안으면 또다시 행복해지며 해가 비추는 그 길을 따라 같이 또 걷다 걷다 보면 아버지가 서 있어. 감사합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네, 퇴장입니다.
제일 큰 상입니다. 그렇죠?
저희 권대혁 단장님 또 티콘 코리아를 대표하셔서 잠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춘 여러분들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나날이 발전하는 우리 청춘합창단의 모습을 볼 때마다 원년 멤버로서 그리고 또 청춘합창단 그 이사장으로서 큰 그 자부심을 느낍니다. 여러분 금년에도 굉장히 수고 많이 하셨고요. 내년에도 우리 윤 단장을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서 우리가 소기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들을 우리가 다 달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두근두근두근. 이영옥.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영원한 갓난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손을 맞추고 다 함께 노래 부르고.
손에 맞잡고 다 함께 노래 부르세요.
친구요.
브라보!
이렇게.